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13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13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저희는 예루살렘에 소리를 지르고 그들의 뼈와 그들의 고리며 선지자로 그들이 하나님의 몸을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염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모래의 소리가 나며 나무는 잎의 소리가 나니 어둠에서 짐승의 소리가 하나님의 여호와께서 사람을 위하여 그대를 분노하신다.
다 같이요. 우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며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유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우리의 삶은 놀라운 일들의 연속의 일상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예상치 못하는 일들이 발생하는 것들을 경험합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일어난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에게 일어난 놀라운 일 가운데 정말 크고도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미국 대통령 가운데 예상치 못한 일로 생명의 구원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루스벨트입니다. 그 시대에는 다초점 렌즈가 개발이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안경을 두 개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를 가나 안경 두 개를 갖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약간 번거롭고 또 불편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밀워키라는 도시를 방문했을 때 한 괴한이 나와서 이 루즈벨트 대통령에게 총을 쐈습니다. 그리고 의사가 급하게 대통령을 수술을 하고 대통령을 치료를 했는데 의사가 대통령에게 뜻밖의 물건을 되돌려 주었습니다. 그것은 이 새로 만든 안경집이었습니다. 암살자의 총이 대통령의 심장을 꿰뚫은 것이 아니라 이 쇠 안경집을 맞음으로 말미암아 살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대통령이 이 안경집을 갖고 다니기 쉽지 않았는데 이 안경집 덕분에 목숨을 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실 때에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방법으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시는 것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사야 당시 바벨론 사람들은 그들이 세상을 쥐고 흔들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도 그들을 위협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리고 이 너무나 절망적인 상태가 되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잊으셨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구원하실 뜻도 없고 방법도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벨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놀라게 하셨습니다. 바벨론은 멸망을 하고 이스라엘은 회복될 것이다라는 메시지를 주심으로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놀랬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시시각으로 변하는, 즉 예상치 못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려면 어떠한 신앙의 관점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생각함으로 교훈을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역사적인 배경이 필요한 것입니다. 바벨론은 그 당시에 열국의 왕으로 불릴 만큼 당해낼 나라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또한 바벨론에게도 골칫거리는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신흥 국가인 이 앗수르, 그러니까 이 앗수르에게 고통을 당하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 앗수르를 견제하고 또는 이 전복시키기 위해서 이 바벨론이 은밀한 외교 정책을 펼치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유다를 바벨론 편으로 끌어들이는 것이었습니다. 이 당시에 바벨론은 여러 차례, 아니, 이스라엘은 바벨론에게 여러 차례 공격을 당하고 있었고, 그래서 바벨론이 협상을 요구하거나 자신들의 정책에 함께 동조하라라고 말을 했을 때 유다는 이 바벨론의 이 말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외부적인 상황에 의해서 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앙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외부 사람들의 압력에 의해 끌려다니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1절 말씀을 보면 이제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겠다고 하니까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까? 근데 이 말씀을 들을 때 유다 백성들은 신앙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신앙의 현 주소가 어떤 상태인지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멸망시켰다고 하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하나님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이 바벨론을 멸망시킨다고 말씀하셔도 이스라엘 유다를 회복시킨다고 말씀하셔도 현 상황에서 외적인 일들에 끌려다니고 불안해하면서 바벨론을 따라갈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당신은 하나님 편입니까? 당신은 세상 편입니까? 물론 우리는 하나님 편입니다 라고 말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예를 들어 나보다 힘이 있고 권력이 있고 돈도 많은 사람이 이러이러한 조건을 제시하고 또한 아니면 힘으로 밀어붙이면서 어떤 일을 하자라고 제안했을 때 정말 진심으로 기도해보고 하겠습니다라고 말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이건 누가 봐도 양심적으로도 옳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거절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이거 저도 아니고 마지못해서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10년 동안 경제적으로 이 어려움을 말없이 겪으며 고생하던 어떤 교인에게 뜻밖의 기회가 왔습니다. 수억 원을 벌어들일 만한 이 사업의 계약 단계까지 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이제서야 기도의 응답이 왔다라고 기뻐했습니다. 근데 그 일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불법과 관련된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분이 심각한 갈등에 빠졌습니다. 모른 채 하고 그냥 밀어붙일 것인가, 아니면 너무나 아쉽지만 포기할 것인가 갈등에 빠진 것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접하면서 이 성도가 왜 그토록 오랫동안 연단을 받았는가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직도 이 불법임을 알고도 해야 할 것인가 말아야 할 것인가라고 갈등을 한다라는 것은 여전히 그가 세상적인 가치관을 버리지 못한 상태였다라는, 아직도 연단이 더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지방에 유명한 설렁탕 가게가 있었습니다. 문을 열 준비를 다 하고 마지막으로 뼈에서 우러난 국물 맛을 봤는데 맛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뼈를 공급해주는 업체에 문의를 했더니 뼈가 부족해서 좀 다른 것을 넣었다, 좀 다른 것을 넣어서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장님이 전화를 끊고 가게 현관에다가 이런 글씨를 붙였습니다. 금일은 쉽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물 맛이 조금 다르다고 사람들이 알겠습니까? 아니, 조금 이렇게 가격을 낮춰서 팔면 어떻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생활 속의 작은 것에서부터 우리의 마음에 이런 갈등이 생긴다면 신앙의 중요한 결단과 선택을 요구할 때는 어떻겠습니까? 마태복음 26장 69절 이하에 보면은 예수님이 공회 앞에서 심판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얼굴을 치며 뺨을 때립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은 죽어 마땅한 자라고 소리를 높이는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바깥들에 있었는데 한 요정이 베드로를 가리켜 이 사람도 예수와 함께 있는 자였다. 이 사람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던 자라고 말할 때 진실로 베드로가 예수님 편에 있었다면 뭐라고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나는 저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분도 아니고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라고 자연스럽게 너무 태연하게 부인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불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우리를 하나님을 믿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믿으려면 내 주먹을 믿으라라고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 심하게 영향을 미쳐서 교회에 나오긴 하지만 생활 가운데서 중요한 순간에서 예수님의 편이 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신앙의 중심을 갖고 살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중요한 신앙의 결단의 순간에 예수님 편에 설 수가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쉽습니다. 삶의 분명한 기준을 잡고 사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라고 말씀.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치기 위해서 군대를 모으시는 이 첫 과정에 민둥산 위에 깃발을 꽂겠다라는 것입니다. 깃발을 꽂으라는 것입니다. 민둥산이란 이 정상에 아무것도 없는 밋밋한 산을 말합니다. 깃발을 꽂기는 꽂는데 누구나 잘 쳐다볼 수 있는, 누구나 잘 알 수 있는 곳에 민둥산 위에 정상에 꽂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깃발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일 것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깃발이 보이지 않거나 어디가 어디인지를 모르면 하나님이 명령하신 장소가 어디인지 어느 곳을 선택하고 따라가야 할지를 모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둥산에 정확하게 보이는 곳에 깃발을 꽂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에 요동이 없는 분들을 보면은 이 든든한 영적 기반이 이렇게 깔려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생활 중심에 말씀의 깃발이 꽂혀져 있거나 기도의 깃발이 꽂혀져 있기 때문에 문제가 와도 어떤 유혹이 와도 늘 높이 솟은 그 깃발을 바라보고 다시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로 돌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의 무게로 흔들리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이 삶의 기준이 있다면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트라는 배가 있습니다. 육안으로 보기에는 아주 불안정하게 보입니다. 그냥 곧 미풍에도 배가 확 뒤집혀져 버릴 것 같고 배가 깨져 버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요트라는 배는 아주 안전하고 튼튼한 배입니다. 왜냐하면 요트 밑에 이 밸러스트라는 무게의 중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도 영적으로 중심을 잡을 무게 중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주 작은 바람에도 넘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무게중심의 위치에 따라서 넘어지기도 하고 견고하게 세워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무게의 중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아니 삶의 관점이 하나님이 세우신 신앙의 관점에 맞는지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삶의 중심이 예수 중심, 말씀과 기도 중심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할 때에 어떠한 시련이 다가와도 예상치 못한 위기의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흔들림이 없는, 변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되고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신앙의 무게의 중심이 하나님께 두는 삶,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